안녕하십니까, 골고루 부동산 TV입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영월군, 무릉도원면, 굉장히 청정한 지역으로 유명한 주천강변 바로 옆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저희 주천강에서 약 한 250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오늘 시설하우스 토마토 농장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주천강변에 위치한 오늘 물건이니까요. 농장과 또 민박으로도 좀 농어촌 민박으로도 좀 이용을 하시면 추가적인 고소득을 좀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농장과 또 농어촌 민박, 이렇게 같이 한번 좀 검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무릉도원면 무릉리라는 곳이고요. 주천강에서 약 250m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오늘 토마토 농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마토 농장과 또 주택, 이렇게 같이 지금 되어 있는, 내려오시면 바로 주거와 농장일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오늘 먼저 시설하우스, 비닐하우스 먼저 내부와 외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을길 바로 이렇게 옆에 지금 붙어 있는 오늘 토지고요. 사각형의 반듯한 토지. 특히 이곳 무릉도원면은 토지의 지가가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좀 굉장히 높은 그런 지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천강변의 아주 청정한 지역, 깨끗한 마을에 있는 오늘 토마토 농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토마토 농장 내부, 시설하우스 내부의 모습 보시면 되고요. 연간 상반기, 하반기 2기작을 지금 할 수 있는 그런 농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간 뭐 매출 대충 저희가 이제 그 농장주 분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을 때 대충 약 2기작을 하시면 뭐 7천에서 한 8천만 원 정도의 고소득을 좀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검토하시면 되고요. 또 추가적으로 농어촌 민박으로 좀 이용을 하시면 추가적인 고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 오늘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귀농 준비하시는 분들, 또 시설하우스 준비하시는 분들께 오늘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좋은 물건, 몸만 오시면 바로 운영 가능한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고요. 시설하우스 부분 지금 잠깐 보았고요. 또 바로 옆에 위치한 주택 부분, 주택과 창고, 저온 창고가 있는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앞에 굉장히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정원의 모습, 또 주택 뒤쪽에도 작은 비닐하우스 두 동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한 동은 농기계 보관 창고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또 한 동은 농작물을 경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지금 현재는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설하우스로 토마토 농장을 운영하시면서 또 남은 토지에 텃밭으로 또 이용을 하시면은 또 집에서 드실 수 있는 여러 채소들을 바로 공수해서 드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또 추가적으로 농어촌 민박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인 건축, 좀 예쁜 건축을 좀 조금 더 하셔가지고 농어촌 민박 사업까지 하시면 굉장히 많은 고소득을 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오늘 물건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토마토 농장을 또 운영하시면서 주택 앞쪽에 잔디 정원과 또 조경수 아주 굉장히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놓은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과 또 창고, 저온 저장 창고, 뭐 좀 소형이긴 하지만 좀 보관을 할 수 있는 저온 저장 창고까지 갖춘 그런 저희 토마토 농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주택의 내부 모습, 네, 지금 거실의 모습과 주방, 화장실 이렇게 좀 간략하게 좀 사진으로 넣었고요. 주택 내부에는 거실과 주방, 방 셋, 그리고 화장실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건축물 현황 지금 보시겠습니다. 대지 200평에 단독주택, 네, 주택 25평에 창고와 건조장 13평, 총 건축 면적 38평으로 보시면 되고요. 거실과 주방, 방 셋, 화장실 둘, 이렇게 좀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마토 농장으로 이용하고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토지 면적 831평, 토마토 시설하우스 5동, 한 동당 약 한 120평 정도로 보시면은 토마토 농장으로 이용하는 공간만 약 한 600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건축물과 저희 토마토 농장으로 이용하는 전체적인 내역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물건의 총부지 1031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와 농지로 구성되어 있는 오늘 토지를 보시면 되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이루어진 오늘 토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이 있는 건축 면적 25평과 또 창고와 건조장으로 약 한 13평 정도의 부속 건물로 보시면 되고요. 저온 저장 창고, 조그마한 저장 창고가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토마토 시설하우스를 이용하는 5개 동의 비닐하우스, 총 약 한 600평 정도를 토마토 농장으로 이용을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저희 오늘 토마토 농장으로 이용하는 공간 외에 뒤쪽에 또 조그마한 비닐하우스 두 동과 텃밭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좀 널찍한 그런 오늘 토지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부지 1031평의 토지를 가지고 있는 오늘 영월군 무릉도원면 주천강변 바로 옆에 있는 토마토 농장, 시설하우스 이용하시는 분들, 좀 준비하시는 분들, 귀농 준비하시는 분들께 좀 적합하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요. 몸만 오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고 추가적으로 좀 거주하시면서 농어촌 민박까지 좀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또 검토를 하시면 더 많은 고소득까지도 챙겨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물건의 매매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 5억 5천만 원에 나와 있는 물건으로 검토하시고요. 또 관심 있으신 분들, 네, 저희 골고루 부동산 TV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무릉도원면 주천강변에서 약 한 250m 떨어진 토마토 농장 소개 짤막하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현장 답사 필요하시거나 또 귀농하시는데 또 저희 오늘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저희 골고루 부동산 TV로 연락 주시면 현장 답사와 또 추가적인 설명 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주천강변에 있는 오늘 물건 이것으로 좀 마치는 것으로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고루 부동산 TV였습니다.